그럼 이렇게 치약을 붙이는 건가요?
<laughs> 예.
2080. 이쪽 <laughs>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오픈한 감자언니네 감자입니다.
네, 저희 저번에 폼롤러랑 그 다음에 짐볼 편에 나오셨던 이분이에요.
네, 맞습니다.
똑같나요, 여러분?
아, 조금 살이 쪘을.
네, 똑같아요. 여전히 살이, 그쵸?
아, 근데 그때랑 똑같이 이제 선생님을 그때 패고 싶다 했는데 오늘도 역시나.
네. 네. 패고 싶어요? 네.
네네네네.
그만 좀 패요, 사람 좀.
어떻게 눈썹을 어떻게 잘 해드려야 되는데.
네, 뭐, 네, 전자팔찌는 없습니다. <laughs> 정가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쳐도 돼요? 끝나고 한 대 치고 갈게요.
반영구 원장님, 반영구 원장님, 편희정 회원님, 그쵸?
네. 아, 네.
<laughs> 그리고 감자 언니네. 이 반영구 원장님의 반영구 시술하는 곳 이름이 감자 언니네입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왜 감자 언니네요?
일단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 이름이 감자여서 저한테 맞는 이름이 뭘까 이제 샵 이름을 생각하다가 감자 언니네가 뭔가 저한테 제일 적당한 것 같아서 감자 언니네로 했어요.
네. 아, 이 강아지가 키우는 강아지예요?
아이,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이렇게 보시면 감자라고 생각하시면.
열은 안 나는 것 같아요. 어디 아프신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영원히 깃들고 그런 건 아니죠?
예.
<laughs> 그러니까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감자라는 강아지를 너무 좋아했고 눈썹 시술하는 걸 하고 싶었고, 그렇죠.
네. 네. 네네네.
원장님 됐고 이름 지으려고 하니까 감자랑, 근데 감자랑 눈썹이 뭔가 연관성이 없잖아요.
감자 언니네가 딱인 거죠. 연관성이 없다뇨?
그럼 뭐가 있죠? <laughs>
오시면은 이제 운이 좋으시면 감자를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오시면은 감자라는 강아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요?
예. 아, 볼 수 있죠. 이제 아니요, 아니요.
여기? 그러면은
실제 이제 강아지가 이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오셨는데 안 물어봐요?
기대해 주세요.
왜 감자예요? 이러면서. <laughs>
아, 감자.
어? 아, 이 강아지가 감자인가요?
네. 저희 집 귀염둥이. 저희 집 막내.
아,
4살. 여자아이.
여자. 그래서 언니네구나.
네. 너무 귀엽죠?
귀엽네요. 입이 아주 이쁘네요, 입이.
그쵸. 너무 귀여워요.
그쵸?
웃는 게 이쁘죠?
그쵸? 잘 웃어요?
아우, 너무 잘 웃어요. 저랑 있을 때만 웃어요. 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저번에도 제가 애견 카페 갔다 왔는데, 아, 강아지는 아주 천사입니다.
네.
그죠?
네, 그쵸. 천사죠.
천사예요?
완전 천사예요.
말 안 들을 것 같은데?
아니요. 말 안 들어도 귀엽고 말을 들어도 귀엽고 얘가 그냥 뭘 해도 귀여운 거죠.
그렇죠? 네. 자, 우리 감자. 여기 종이 뭔가요? 진돗개,
진도 믹스예요.
진도 믹스?
네.
뭐로 믹스 된 거예요?
뭐랑 아, 그거는 몰라요.
아, 몰라요?
네.
유기견?
엄마의 출처도 모르고.
유기견에서 가져왔어요?
유기견은 아닌데 이제 시골에 살던 아이인데 데리고 왔어요, 서울로.
아, 시골에서 지나간 개를 그냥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 그건 절도고요.
<laughs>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laughs> 그건 절도고요.
<laughs>
아, 원래 할머니가 키우려고 하셨는데 이게 할머니가 여건상 되지 않다 보니까 제가 데리고 와서 키우게 됐어요.
네. 아, 키우게 된 거예요?
네.
저는 진돗개가 근데 사납다라는 얘기 처음 듣고 되게 의리 있고 주인님은 바락이잖아요. 주인님만 아주 충성.
아, 강아지를 좋아하시네요, 선생님.
아, 잘 알죠, 주인.
그래서 아시는 거죠. 만약 모르시는 분은 무서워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진돗개는 절대 사람 물지 않죠.
어우.
그럼요, 알죠.
근데 원래 개는 다 무는데.
나 한 번도 문 적 없는데?
네, 아니 원래 개는 이빨이 있어서 문다는. 아, 네.
뭔 드립이에요? 그럼 저도 이빨 생 물어도 돼요, 그러면? <laughs> 여기가 이제 시술하는 곳이겠네요?
아, 네네네네. 여기가
도구들 엄청 많네요.
영업 비밀.
아, 영업 비밀, 오케이.
아,
패스. 이것도 다 조명, 한번 켜주실래요?
네, 이것도 조명도. 아, 켜달라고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여기 보시면은 거울. 아주 특이한 게 거울에 불빛이 나옵니다. 불빛. 그쵸?
이거는 드림캐쳐.
터치로 끄는 거예요?
아, 여기 전원 버튼 있고요.
오!
오.
오, 신기하다, 이거.
붉게 바뀌죠?
아. 우와.
네, 아, 거기는 안 돼요.
네.
거기. 네네네.
이거 하나만 가져와도 되나요? 이거?
아, 네. 저와 함께한 마네킹인데.
수? <laughs> 수. 구독과 좋아요. <laughs> 자, 여기 <clears throat> 눈썹 반영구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드니까 오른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고 거북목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반영구 원장님들 다 이렇게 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대부분 이제 가깝게 보려면은 등이 조금 굽는 거죠.
네. 네.
근데 저 진짜 그 승모가 계속 올라가요.
그쵸.
점점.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떡해요? 지금 여기 지금 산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반대쪽에. 제가 똑같은 강도로 해도.
안 돼! 아!
왜 집중하셔야지.
아, 네.
<laughs> 자, 그래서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한번. 자, 자세를 한번 봅시다.
아, 네.
이쪽 벽 쪽을 보신 다음에 좀만 더 뒤로 봅시다.
네.
정면을 볼게요.
정말.
그렇죠. 여기 벽의 정면을 봐보세요.
자, 제가 거북목에 제가 몇 번에 얘기했지만 거북목은 되게 쉽게 그냥 목이 일자 목 상태에서 목에 힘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쏟아진 거예요. 이 목에 힘이 없기 때문에 목이 앞으로 갔죠. 이 거북목이 목이 빠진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내려온 것도 아닙니다. 목의 목뼈가 약한 거예요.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대추, 이 대추가 튀어나왔죠. 대추가 튀어나오는 건 뭐다? 목이 앞으로 많이 가니까는 대추뼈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턱을 집어넣어서 당기시면은 대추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편해짐, 평평해짐. 근데 힘 풀고 나가시면은 대추가 이렇게 올라와요. 동그랗게. 전형적인 거북목 스타일이신 100% 아니 110% 정말 거북목이신. 그래서 회원님은 정면 보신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목이 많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면은 대추 여기 뼈보다 목이 더 앞으로 나가 있어요. 원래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목이 아시겠죠? 그래서 이만큼이나 상체가 아니고 목이 뒤로 가시죠. 이게 맞아요. 스탑. 이게 훨씬 더 좋죠? 힘 푸시고 그렇죠. 정면 보시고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laughs> 정면 보시고 그렇죠. 이 상태에서 다시 턱을 쭉 당기시면은 이렇게 그렇죠. 정말 1cm, 2cm 아니 각도가 10cm, 10도, 20도가 달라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일단 교정하실 때는 지금
어.
<laughs> 타이밍 좋았어요.
아, 네.
<laughs> 네. 교정하실 때는 앉아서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앉아서 네.
아, 네.
뭐 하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 저희 이 고객님은 그 속눈썹 펌을 네, 원래 평소에 조금 직모여서 올라가기 힘든 속눈썹인데 잘 올렸습니다.
네. 속눈썹 펌? 네.
동그랗게 잘 말았습니다.
그럼 이렇게 치약을 붙이는 건가요?
<laughs> 예.
2080. <laughs>
저희 고객님을 웃기지 마세요.
치약을 붙이신 거예요.
고객님 움직이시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교정하는 법. 여기 이제 반영구 원장님들을 추천할 거는, 제가 교정할 거는 벽에다가 많이 하시겠죠? 아마 이렇게 등에 받치려고 한 번씩 하실 때마다 목이 아프니까 이렇게. 그렇죠. 근데 이거 하실 때 여기 뒤통수에다가 뭐 하나 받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아,
이거 차이랑 이거 차이랑 완전 다릅니다. 교정이 되려고 하면은 힘이 생겨야 돼요. 근데 등을 대고 턱을 당기시고 이 상태로 있으면 편하죠, 당연히. 이러고 하고 있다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이게 더 편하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교정은 되지 않아요. 교정이 되려고 하면은 이만한 한 자기 주먹 하나, 공 하나 정도 있는 걸로 약간 물병으로 <laughs> 탁 대고 있어야지 목뼈에 힘이 들어옵니다. 그죠? 차이가 되게 다르죠?
네.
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그냥 턱만 당기고 자세만 바르게 한다고 교정되지 않습니다. 그냥 자세를 바르게 하는 거지 교정은 되지 않아요. 이렇게 목에 힘 들어오시게끔 뒤통수에다가 딱 뭐 하나 끼셔야지 목뼈에 힘이 생겨가지고 교정이 돼요. 아시겠죠?
네.
네. 꼭 이렇게 하시면.
네.
자, 그래서 다시. 자, 감자씨.
네.
자, 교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네.
자, 한번 해볼게요. 가봅시다.
일하고 있는데.
일을 하고 있다. 근데 목이 아프다. 아, 목이 아파. <laughs> 그래, 목이 아파. 물통이 보이네? 그 다음에 물통 먹지 말고 교정해야지. 탁. 그렇죠. 이렇게 하셔야지 힘이 생깁니다. 빼신 다음에 벽에다가 대시면은 자세가 발라지는 거고, 자세가 발라진다고 교정되지 않아요. 교정되려고 하면은 이렇게 탁 끼신 다음에 목뼈에 힘이 들어오게끔. 더 힘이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힘이 들어가려면요?
네.
더 큰 거를 끼워 넣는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자, 단단해지려고 하면은 여기다 끼신 다음에 되게 간단해요. 운동은 정말 간단합니다. 힘이 더 들려고 하면은 그쵸, 밀어야 돼.
밀어요? 밀어요?
오! 오!
아,
다음에 꼭 출연하셔야 돼요. 오, 맞아요. 밀으면 돼요. 밀으시면 더 힘이 당연히 더 들어오겠죠. 언제까지 밀어야 될까요?
언제까지요?
그렇죠.
그냥 이 터,
삐윽 기윽 빠가 날 때까지.
아,
아시겠죠? 얘가 물통이 터지실 때까지. 물통이 흘려서 물이 촉촉해지실 때까지 <laughs> 꼭 미셔가지고 이렇게 계속 밀어야지 목뼈에 힘이 들어오죠.
네.
그쵸? 힘이 들어오시나요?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거 말고 조금 더 도구, 운동 도구들, 짐볼이나, 짐볼이래. 토닝볼 같은 거 이렇게 딱 교정하신 다음에 있으신 다음에 이러고 있으시면 되고, 두 번째는 또 고개를 왼쪽, 오른쪽.
아, 아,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되면 뭐다? 운동이 되는 거죠. 움직이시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교정하시는 거고, 교정했는데 운동하려고 그러면은 고개를 왼쪽, 오른쪽 잘 움직이셔가지고 목이 움직이시게끔. 그래서 운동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이렇게 이제 감자씨랑 같이 시술하는 것도 보고 운동하는 것도 교정하고. 자, 어떠셨나요?
되게 시술할 때마다 목이 너무 아팠는데 그래도 이제 교정하는 방법이랑 이제 앉아서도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그게 끝인가요?
최고예요. 이 회원님도, 아, 이 고객님도 아실 거예요.
꼭 교정하셔가지고 시술하시는 분, 저도 네일을 받으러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아, 네.
가봤는데 계속 이렇게 목을 아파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좀 오지랖인 편이긴 한데 그때 말 안 했어요. 근데 꼭 하셔가지고 이렇게 반영구도 또 이렇게 그쵸, 널리 널리 알려가지고 필라테스 형 브라더 홍정표 씨가 꼭 이렇게 해주면 좋다 하셔가지고 반영구 하시는 분도 몸이 건강하시게끔 만드시면 더 좋겠죠?
네. 널리 널리 알릴까요? 아, 네. 널리 널리 알리겠습니다. 네.
그치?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자, 그러면 저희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로 한번 마무리를.
이번엔 고구마예요.
왜요?
선생님 고구마 닮으셨으니까.
아, 고구마 닮았으니까?
네.
그렇죠. 고구마, 고구마?
네, 고구마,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렇게 할까?
아니, 아니, 너무 길어요.
호고구마, 호고구마?
아니, 아니, 아니. 고구마, 고구마로.
<laughs> 오케이, 고구마, 고구마로 저희 고구마, 고구마 화이팅!
고구마, 고구마, 화이팅!